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지금 제 앞에 보이는 나무가 신품종 붓들레아인데요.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하고자 이렇게 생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판매는 어, 대량 생산을 못했기 때문에 지금 판매를 잘 하지는 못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붓들레아가 요즘엔 신품종이 나와서 외성으로 자라고요. 꽃이 계속 졌다 폈다 하는 게 너무나 좋고, 그리고 꽃도 크기도 엄청 큽니다. 그리고 꽃도 어, 백 퍼센트 꽃대가 매년 형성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여기 보이는 나비가 모이죠. 이 붓들레는, 붓들레아는 나비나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붓들레아가 나비를 정말 잘 모읍니다. 그래서 이 붓들레아가 있는 곳에 나비가 없을 수가 없는데요. 아마 도시에 있는 분들도 이 붓들레아를 키우시면 나비가 백 퍼센트 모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밀원, 밀원식물로 앞으로 굉장히 유망 있는 그런 조경수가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이렇게 벌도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이렇게 벌들도 많이 모이는 정말 좋은 수국, 정말 좋은 정원수, 조경수입니다. 그래서 꽃도 정말 아름답고요. 지금 이게 꽃이 덜 핀 상태고, 어, 이게 여기 끝까지 꽃이 꽉 차게 됩니다. 그래서 꽃 크기도 한 이만큼 커지거든요. 제 손 한 뼘만큼 커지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영상에 담기진 않지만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꽃에 향기가 있는데요. 이게 붓들레아가 영명으로 서머 라일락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라일락 향기가 납니다. 여러분들 라일락 향기 정말 좋은 거 아시죠? 서머 라일락 해가지고 라일락 향기가 정말 진하게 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라일락보다 향기가 훨씬 좋은 것 같고 훨씬 진해요. 지금 여기 주변만 살짝만 있더라도 향기가 정말 진동을 하는데요. 이거는 나무가 지금 식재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렇게 작은데 앞으로 훨씬 커지고 꽃이 더욱더 가득 찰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심어주셔도 이렇게 꽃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정원 가지신 분들, 시골에, 어, 주택을 꾸미시는 분들, 이런 붓들레아 너무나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판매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천천히 준비해서 대량 생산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